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피바이러스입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실 거죠? <laughs> 네, 저는 그 법륜스님의 희망편지 그 거의 다 매일매일 읽어주고 있고요. 어, 전에는 가끔씩 뭐 책 내용도 읽어드린 적도 있긴 한데, 네, 어쨌든 지금은 어, 법륜스님의 희망편지를 매일매일 읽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어, 그리고 저는 어, 지금 현재 그 법륜스님과 함께하는 행복학교를 어, 진행하고 있고요. 그 진행하는 음, 봉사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네. <laughs> 어, 오늘도 변함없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왜 꼭 도와야 하나요? 나도 좋고 너도 좋은 자리이타. 다른 사람을 꼭 도와야 하나요? 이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이 있습니다. 남도 괴롭히고 자기도 괴로운 사람, 착하다는 소리를 듣는데 자신은 괴로운 사람, 자신에게도 남에게도 이익을 주는 사람, 자기 이익을 위해 남을 괴롭히면 원망 듣는 과보가 따르고 남을 위해서 희생이 크면 자기가 힘이 들어 괴롭지만 나에게도 이익을 주고 남에게도 이익이 되면 괴로움도 원망도 없기 때문에 모두에게 좋은 거예요. 남에게 손해를 끼치는 건 멈춰야 하지만 남을 돕는 일은 해도 좋고 안 해도 그만이에요. 돕고 싶으면 돕고 돕기 싫으면 안 해도 되지만 그 일이 나에게 좋고 남에게도 좋으면 근본적으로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니 그것이 바로 자리이타입니다. 네. 아, 돕고 싶으면 돕고 돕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 그렇지만 그 일이 나에게도 좋고 남에게도 좋으면 어, 이 근본적으로 나에게 도움이 된다. <laughs> 저도 사실은 이 행복학교를 진행을 하면서 제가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음, 어, 이거를 되돌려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영상을 어, 찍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나도 좋고 남도 좋은. 음, 음, 네. 다른 사람을 왜 꼭 도와야 하나요? 공감 가는 내용입니다. <laughs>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는 해피바이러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